Super Earth Our home Prosperity Liberty Democracy But freedom doesn't freedom. come free ah! Ah! Sweet Liberty become hell divers. Approaching LZ. Next recruit prepare to dismount. Good luck out there. I'll see you on the front lines. But I can tell that doesn't scare you. Now head up jet jack. This is it. The real deal. Oh you well 앞부도 아, 당해야돼? 작성돼 V 하 어, 고통을 배워야 되는 l 벌레야 통알 아키가 위에 오.

민주주의의 상징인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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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저렇게 오 멋있어. 좋아좋아 야, 좋아. 아, 훈련 이렇게 받자가민주주의 민주주의의 황제. <laughs> the 이게 상황판이야? 방제해야지. 조방석 점프 시뮬. 아유. 오. 이, 이거 같은데. 이거 타면 푸아 위치 위험 지역은 피하는 걸 권장한다. 내려가보자. 벌레 잡으러 간다. 뭔가 많은데? 잠전해! 아, 잠깐만 많이 오는데? 이 x 아잇! 짠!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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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르민이도 브루드 커맨드 첫기인데 위치온거 같은데? 아씨어 잠깐만 잠깐만 그자만 아아아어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 <laughs> <놀랬어? 웃음> <어쩐지. 웃음> 되는 거구나. 그만아이새끼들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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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파란색 신호에 맞춰서 가야되는구나 아씨 <laughs> <laughs> 이거 당 e i 때 이거 not s u 이거? 이거? 아이 시간도 있어 이거. 2분? 아 오지마. 씨발 t 지 u r 같더라고. m 약을 괜히 여기다 if 놓은 이유가 있 u 괜히 있는 게아니었구 s 아야 일어나 일어... not s u r 아니 계속 오는데? 안전 지대도 없어 이거? 일분? 일부러... 아이 새끼들아, 일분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아이씨. 어. 아이씨. 아니 그걸 다시 날 내려 보내면 어떻게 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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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에이 씨. 아니 또 눌러야 돼?

영광스러운 승리. 아니, 아까 그게 아주 시험이었어 <laughs> 나리도 가볼게. 나, 음, 아주 쉬운 이 <laughs>